모 선수가 2선을 형성하겠고요. 최전방에 라스와 이승우입니다.
일단 이승우 선수가 득점와 경쟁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선발로 출전했고요.
네.
좌우 측면에 정지현 선수와 강준보 선수 22세 카드를 전반 초반에 활용을 했는데 이 두 선수 팀 모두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해요. 양팀 모두 오늘 경기가 끝으로 올 시즌을 마무리 질 수 있는 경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수원FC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가 확실히 마지막 경기고요. 서울 입장에서는 오늘 이기게 된다면 마지막으로 갈 수 있습니다. 다만 뭐 비기거나 지게 되면은 이 사구장 소식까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서울 입장에서도 본인들의 힘으로써 오늘 경기, 뭐 올 시즌 경기.
코너킥 올려줍니다. 반대편으로 흘러나갑니다. 이승우가 내려와서 수비를 해주고 있고요. 골킥이 선언됐습니다.
자, 이승우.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이승우입니다. 다시 볼을 빼앗아낸 김주성인데요. 굉장히 위험한 상황, 서울 입장에서는 위험한 상황이 나올 뻔했습니다. 이승우 선수도 지금 골 욕심이 많이 날 거예요. <laughs> 예.
자, 다행히 김주성 선수가 골.
우스마르 선수가 볼을 빼앗겼어요.
자, 여기서 올라올 수 있을 것인지.
네, 빠르게 역습을 전개하는데
자, 사구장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예. 하지만 이제 오늘 경기에서 비기게 되고 수원 삼성이 승리를 가져갔을 때
전방에서 싸워서 이길 수 있게끔 지금 공격적인 주문을 끊임없. 아, 잘 봤어요.
측면에서 한 번에 넘겨줍니다. 라스 쪽으로 연결이 됐는데요.
자, 압박이 있거든요.
살짝 내줘.
아,
띄워줍니다. 머리로 차단. 피로세비치가 다가가 봤지만 볼을 빼앗아내지 못했습니다. 라스 쪽인데요.
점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
네, 그래도 조금씩 날카로워지고 있어요. 이승우가 짧게 해주고 다시 이어봤습니다.
자, 이승우인데요.
이승우!
이승우인데요. 이야.
아! 벗어나는군요.
지금 말을 하자마자 지금 이승우 선수에게 찬스가 한 차례 왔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승우가
막아낸 것 같아요. 자, 2대1 주고, 아우, 저 사이를 잘 뚫고 들어갔는데, 지금 양한빈 선수가 막은 것 같아요.
네, 자, 이 장면에서 골이 나오겠죠?
아, 막았어요.
아, 예, 다리에 맞고 벗어났습니다.
네. 아, 그래도 이승우 선수, 아, 정말 빠르네요.
대단합니다. 예, 생각이었는데 되진 않았고, 아, 수원FC가 이승우 선수의 패스가 김승준에게 맞고 약간 굴절되는 식이 됐습니다.
저 좁은 공간을 반대 2대
길게 머리로 떨궈놓고 아직 공 살아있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아, 했어요.
아니, 공격수라면은 득점을 하고 나서 부심을.
그렇죠, 예. 이 선수가 왼쪽에서 이제 침투를 한 차례 했었는데요. 그래도 패스 연결됐습니다.
아, 이승우
이승우! 예, 왼쪽에 이승우를 바라봤습니다.
경합해주고요. 아, 올라갔어요.
이승우가 크로스 올려줍니다.
야.
헤더! 아, 일단 라스의 머리까지는 닿았는데요.
홍규 선수가 빠르게 치고 들어오면서 이승우 선수 잘 봤고요. 이승우 선수도 지체하지 않았어요.
네.
들어오는 라스 선수를 한 번에 보고 크로스 올려줬는데, 야, 이게 문전으로 향하지 않네요.
그렇습니다. 이승우 선수의 날카로운 크로스였고요. 라스의 헤더였습니다.
일류첸코 선수와 네네.
그렇네요. 예.
아, 일류첸코 선수 정말
일류첸코 가 필요해 보이는 수원FC인데요. 이승우 줄 곳이 여의치 않습니다. 잭슨이 이어받았습니다. 이승우. 지금 김진진 선수가 이승우 선수를 좀 손으로 잡아당겼죠. 동훈 감독은 지금까지의 플레이가 썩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표정인데요. <laughs> 예.
네, 마음에 들지 않아요.
잘 돌아섰어요. 오! 이승우가 공을 잡고 안쪽 투입. 머리 맞고 굴절.
바로 시작했어요.
네. 이승우 크로스 길게 벗어났어요. 떨어진 볼을 무릴로가 이승우에게 건네줬고요. 이승우가 원터치로 바로 이승우와 이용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김진야 선수는 낮은 거를 막기 위해서 누워 있고요. 이승우가 때렸는데요.
네, 잡니다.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수원 삼성이 골을 또 넣었어요.
이야, 지금
<laughs> 아, 참 재미있게 진행이 되네요. 지금 이제 서울은 절대 골을 먹어서는 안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예. 지금 이 프리킥도 철렁. 이승우, 무릴로.
들어오는 길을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네네. 이승우 쪽으로 떨어졌는데요. 안쪽으로 넣어줬어요. 경기는 그대로 진행됩니다.